우리 모두 사맛디 아니할세. 안녕하십니까, 웹툰 권하는 선비 사맛디입니다. 오늘 추천할 웹툰은 바로 호랑이 형님입니다. 지체할 거 없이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당신이 호랑이 형님을 봐야 하는 이유 첫 번째, 액션. 여러분이 알고 계시던 두발 액션의 시대는 끝났습니다. 지금은 네발 액션의 시대입니다. 리얼 쌉 wild animal들이 펼치는 짐승 액션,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는 액션의 핵, 액션의 축, 거기에 그 모든 액션을 쥐어짜는 거친 그림체까지. 당신이 호랑이 형님을 봐야 하는 이유 두 번째, 캐릭터. 제목에서부터 알 수 있듯이 웹툰 호랑이 형님은 우리에게 매우 친숙한 전래동화 호랑이 형님에서 모티브를 따온 작품입니다. 전래저크 죄송합니다. 원작처럼 웹툰 호랑이 형님에도 인간들이 살아가는 호랑이가 주인공으로 등장하는데요. 그 이름도 간지나는 산군입니다. 산군은 산의 임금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로서 옛 선조들이 산속에서 사는 호랑이님을 높여 불렀던 말인데요. 그 이름에 걸맞게 산군은 첫 화부터 어마무시한 카리스마를 뿜으며 활약합니다. 사실 저는 처음부터 산군을 보고 에이, 저 짱센 호랑이 한 마리가 빌런들 잡는 먼치킨물이네 라고 생각했지만 사실 산군이 모든 이야기를 이끌어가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산군은 크흑 아무튼 웹툰 호랑이 형님은 산군만큼, 아니 그 이상의 매력을 가진 캐릭터들이 넘쳐나는, 넘쳐넘쳐 흐르는 그런 작품입니다. 호랑이의 천적인 추위, 황효, 비위를 시작으로 늑대, 지네, 난조, 거기에 각종 야수들과 소인들까지 그 모든 등장인물 중 한 명, 아니 한 마리도 버릴 캐릭터가 없는데요. 이 넘치는 매력, 작품을 보면서 직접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전 개인적으로 녹취빠입니다. 구독! 당신이 호랑이 형님을 봐야 하는 이유 세 번째, 스토리. 아무리 매력적인 캐릭터들을 심어놨어도 스토리가 받쳐주지 않는다면 결국 모래 위의 성이겠죠. 보통 매력적인 캐릭터가 탄생하면 주변 인물이나 사건은 그 캐릭터에 끌려가기 때문에 여러가지 부작용이 발생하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웹툰 호랑이 형님은 다릅니다. 간지 폭풍이 휘몰아치는 캐릭터들 사이에도 호랑이 형님의 스토리만큼은 절대 휘둘리지 않습니다. 불휘 깊은 나무처럼 탄탄한 스토리가 쬐끄만한 복선부터 쩌리디한 낙엽까지 모두 다 싹 다 놓치지 않고 착실하게 챙겨갑니다. 그렇다고 스토리가 탄탄하기만 하냐?
회차를 거듭하면 거듭할수록 드러나는 세력들의 정체와 그들 사이에 벌어지는 치열한 생존, 경쟁, 혈투, 그리고 그 모든 이야기가 거대한 스케일의 한국형 판타지 위에 녹아내리는 시츄에이션! 이 이상의 내용은 스포일러가 될 수도 있으니 당신이 호랑이 형님을 봐야 하는 이유 마지막 네 번째, 거성. 판타지 장르의 고증이 웬 말이냐고요. 물론 호랑이 형님 속 이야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다 구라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판타스틱한 요리도 개밥 그릇에 담으면 개찹 아닌 법이죠. 호랑이 형님을 담은 오 퍼센트의 접시, 바로 섬세한 고증입니다. 우선 웹툰 호랑이 형님의 무대는 크게 함경도, 평안도, 백두산 일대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당시 조공무역에 열을 올리던 조선의 시대상이 묵직하게 녹아들어 있습니다. 착호 갑사들이 가장 큰 조명을 받던 시기라고 할 수 있죠. 뿐만 아니라 호랑이 형님은 일반 백성들의 소소한 말투나 사투리까지 허투루 넘기지 않았습니다. 사실 많은 사랑을 받았던 캐릭터들 또한 산해경, 호질 등의 고서적에서 모티브를 가져온 친구들이죠. 자, 지금까지 웹툰 추천하는 사맛디였습니다. 우리 모두 사맛디 아니할세.